욕심은 엄청 많아요.
아, 그래요?
욕심은 진짜 많은 사람이고요.
네네네.
욕심은 많은데 선택적으로 베푸는 사람?
음.
이렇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인물 신점 한번 요청드릴 거고요.
네.
이 사람을 제가 진심으로 생각하면서 이렇게 정보만 몰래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 먼저 이 사람이 조금 어떤 사람인 것 같고 지금 상황이 어떨 것 같은지 그리고 가까운 미래를 봤을 때 어떤 일이 좀 있을 것 같은지 선생님이 나오는 좋은 부분, 나쁜 부분 거림없이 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여성 인물 한번 준비해 봤고요. 음력으로 드릴게요.
네.
1980년생.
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철장에 갇힌 새로 보여져요. 그래서 자유롭기는 한데요. 원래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네.
자유로운데에도 불구하고 철장에 갇혀있다 그러니까 뭔가 시선이라든지 사람들의 시선이라든지 그러니까 이게 철장이 의미로 보여지는 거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어디에 갇혀있는 느낌을 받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라고 표현되거든요.
음. 어,
그러면 누군가를 항상 의식해야 되고 내가 뭔가 자유롭지 못하고 자유로운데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라고 나와요.
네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본인이 100% 원하는 대로 가기보다는 제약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서 그런데 이제 조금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지금은 뭔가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때, 조금 기다려야 되는 때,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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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이분은 그 다음에 보여지는 장면은 이제 비가 오는데 이제 다 젖어 있는 그런 장면이 보여져요.
음, 음,
그러면 시비라든지 구설이라든지 이런 게 돌았을 때 내가 온전하게 그걸 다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음. 피하질 못하고 자기가 온전히 그걸 다 받아들여야 되는, 음,
네. 네, 다 젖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내가 뭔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피할 수 있는 길은 없고 그냥 온전히 다 받아들이고 뭐 잘못됐다라고 하면 인정을 하거나 뭐 그거를 이게 시선이라든지 뭐를 바꿀 수 있는 걸로 보여지진 않아요.
어, 네.
그래서 그냥 온전히 그걸 그냥 다 받아들이고 그냥 해가 뜰 때까지, 이 젖은 몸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시기, 이렇게 보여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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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선생님 지금 느껴지시는 거로는 이분이 조금 뭐 욕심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네. 욕심은 엄청 많아요.
아, 그래요?
욕심은 진짜 많은 사람이고요.
네네네.
욕심은 많은데 선택적으로 베푸는 사람?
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욕심은 엄청 많은데 내가 더 많은 걸 얻기 위해서 이걸 해야 되는 거는 하고 나눠야 되는 건 나누는데 쓸데없이 막 이렇게 주거나 헤프게 쓰지는 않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죠.
베풀, 네네. 음, 음,
그래서 내 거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편안한 걸로 보여지기는 하나, 근데 그만큼 가까운 뭐 주변 사람들한테는 그만큼 다 나누고 살기 때문에 굳이 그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큰 문제는 없지만 조금 어중간하게 조금 떨어져 있는 사람, 아니면 조금 아예 잘 모르는 사람들은 조금 구설을 굉장히 많이 타는 분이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네네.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성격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성격이 있어요.
음,
되게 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린 면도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조금 유리 같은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어,
깨지기는 쉬운데 깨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단단한 것처럼 보여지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서 상처는 많은데 이 상처를 가리려고 감싸려고 굉장히 본인이 이게 더 강하게 이렇게 탁탁 막는 그런 장면이 보여지거든요.
네. 음. 말씀하신 대로 이분이 지금 어떤 뭐 구설 같은 이런 시비에 걸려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너무 정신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네.
지금 있는 이 문제가 혹시 어떻게 잘 해결이 될까요?
잘 해결된다라기보다는요.
네네.
그냥 아까 뭐 몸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해서 이거를 그냥 안 좋은 거를 그냥 이 안 좋은 것들을 조금 지나갈 때까지 조금 시간을 두고서는 겪어야 되는 거죠.
음. 아,
이게 없었던 일이 되지도 않고 이걸 뭔가 뭐 변화를 하고 수정을 한다고 해서 더 좋은 상황이 발생하지는 않고요.
네. 음,
그냥 그쪽 부분으로 봤을 때는 하락세를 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러니까 예전과 같지는 않다는 거죠.
음,
예를 들어 예전에 100을 가졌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점차 줄어들어서 70, 60, 50 이렇게 줄어가는 거죠.
음,
근데 아예 없어지진 않는다라고 나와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이 뭐 건강상이라던가 이런 그 좀 위험한 부분도 혹시 보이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혈압이 있나 봐요.
음,
머리가 막 지끈지끈한데 이건 스트레스성이기도 하고, 조금 이게 혈관 쪽으로, 혈압 쪽으로, 이런 쪽으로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는 있는데 나머지는 그래도 건강한 편인 걸로 보여지기는 해요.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선생님이 신점 봐주신 분 사주가 어떤 분 거였냐면요.
네. 네.
가수 장윤정 씨 사주였어요.
아, 예.
어떠셨어요? 선생님 보셨을 때 최근에 그 라이브 립싱크 논란 때문에 지금 굉장히 조금 이야기를 많이 터뜨리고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어떻게 해나가는 게 좋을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네. 근데 점에서도 그랬지만 이 시간은 조금 지나가야 되는 거고요.
네.
논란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없던 일이 되지도 않고, 그리고 이거를 다시는 뭐 그렇게 안 하겠다라고 한다고 해서 일이 더 많아지는 걸로 보여지지도 않고요.
어, 음,
그래서 그냥 이러면서 다른 방향으로 조금 틀어지는 계기가 더 크게 되겠죠.
음, 음. 이 장윤정 씨는 지금 이 사건을 계기로 뭔가 어떻게 뭐 변화를 이렇게 이어나갈까요?
네.
아니면은 꾸준하게 본인 그 성격대로 이렇게 나갈까요?
어떤 면이에요? 이거를 변화를 한다는 걸 물어보시는 건가요?
네, 뭐 이번 문제를 토대로 앞으로는 조금 뭐 조심한다던가 조금 더
네. 말은 그렇게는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완전히 그냥 달라지는 걸로 보여지진 않아서
네네. 음,
노력은 하시겠지만요.
네.
<laughs> 노력은 하시겠지만 조금 그 예전 뭐 10년 전 이때처럼 이렇게 막 열심히 하는 모습은 보여지진 않아요.
어, 그럼 운기로 봤을 때는 조금 좀 하락세라고 봐도 될까요? 운세로 봤을 때는?
하락은 아닌데 본인이 이쪽을 그닥 원하지 않아서 이쪽이 줄어들고 다른 쪽의 비중이 높아진 걸로 보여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체적인 운기는 하락이라기보다는 그냥 지금 이 시점에 조금 논란이 되고 구설에 휘말리고 조금 망신살이 들었기 때문에 망신수가 있어서 이 어떻게 보면 망신인 거잖아요.
어, 음, 네네.
망신을 당한 것 뿐이지 이게 운이 닫히고 뭐 이걸로 인해서 뭐 다른 것들도 다 안 되고 이렇게 보여지진 않아요. 그냥 그 부분을 그냥 원래도 힘겨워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내려놓고 다른 쪽으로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